반갑습니다. 오늘 오후 대통령 주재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RE100 산업단지 추진 방안을 대통령님께 보고하였습니다.
알이백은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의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충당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글로벌 이니셔티브입니다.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알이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한국은 지역 간 재생에너지 공급 불균형이라는 과제에 직면해 있습니다. 이재명 정부는 재생에너지 자원이 풍부한 지역에 RE100 산업단지를 조성할 계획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이 산업단지에 대해 규제 제로와 파격적인 전기료 할인을 강조합니다. 이는 첨단 기업을 유치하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한 전략입니다. RE100 산업단지 조성을 위한 특별법 제정이 검토되고 있습니다. 특별법은 기업의 에너지 비용 절감과 더 푸른 경제 구축을 목표로 합니다. RE100 산업단지는 지역 경제 활성화, 일자리 창출, 지속 가능한 성장을 촉진할 것입니다.
이재명 정부의 한국 RE 백 소식을 계속 지켜봐 주세요.
좋아요, 구독은 알이백을 향한 첫 걸음입니다.